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생긴 동서남북을 접어볼게요. 이렇게 됩니다. 반으로 접어주세요. 또 반대쪽도 똑같이 네모로 접어주세요. 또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. 이, 이 가운데 중심으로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계속 반복으로 해줍니다. 뒤로 뒤집어 주세요. 네 개 꼭지점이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세요. 뒤로 뒤집어 주세요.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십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네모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이거를 눌러주실 거예요. 이렇게 쑥 눌러주십니다. 그리고 이거를 하나 펼쳐줍니다. 세 개도 똑같이 펼쳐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동서남북 완성되었습니다. 안녕.